공장의 매도가는 정찰제가 아닙니다. 담당 공인중개사와의 신뢰에 따라 좋은 조건으로 성사가 가능합니다. 신서대구에서는 최대한 호조건으로 계약시켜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이는 곳은 전국 단위로 최대 면적인 구지쿠팡 물류센터입니다. 연면적이 삼십삼만 평으로 축구장 마흔여섯 개 규모인데 굉장한 스케일입니다. 오늘 가지고 온 물건은 대구 국가산단 일 단계에 속해 있는 일반 공업지역에 천삼십칠 평의 공장용지 매매건입니다. 반듯한 땅 모양에 도로는 이십 미터를 접하고 있고 평당 백삼십만 원이 나왔습니다. 위치, 땅 모양, 가격 완벽합니다. 공장용지의 일반 공업지역으로 자동차, 기계, 금속 제조 신축 부지로 건폐율 칠십 퍼센트에 용적률은 삼백 퍼센트 보시면 됩니다. 구지산단 중 가장 좋은 위치에 있는 부지로 공장용지 매입 후 원하신 대로 신축하기에 부담이 없는 땅값입니다. 총 매도가는 십삼억 오천만 원이고 정말 이보다 더 좋을 수 없는 구지 쿠팡 바로 옆 응암리 공장부지 강력 추천드립니다.
물건 내역 확인하겠습니다.
구지 쿠팡 물류센터 바로 인근에 이십 미터 도로 접하며 가격 저렴하고 입지 좋은 공장용지 매매건입니다. 소재지는 대구 달성군 구지면 응암리고 천삼십칠 평의 일반 공업지역에 있습니다. 매도가는 십삼억 오천만 원입니다.
매물 접수받습니다. 간단히 문자, 전화 주시면 직접 영상 촬영 후 적극적인 광고로 빠른 거래 약속드립니다.